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셔서 이번 주는 그 영상으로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그 너무 죄송하고 감사하고요. 어, 다음 주에 몰아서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다음 주 내용이 너무 이제 막 이렇게 길어질 수도 있고 또 막 급하게 하느라고 뭐 좀 제대로 깊이 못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한 주 쉬고 하자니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올해 안에 못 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다 같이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EBS 기초훈련 팔 과 할 차례죠. 어린 양을 먹이라 제목입니다. 우리 주님의 정말 관심이죠. 어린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내용입니다. 우리 주님이 베드로 만나가지고 주신 미션이죠. 여러분, 성경은 무엇에 대한 책입니까? 복음에 대한 책입니다. 오직 복음으로만 인생을 살릴 수 있다. 인간이 살 수 있다. 복음 아니면 살 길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이 살 길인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이 복음을 전할, 아, 이 복음을 전달해야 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전도, 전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명을 지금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 번째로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도 성경 다 말씀했어요. 방법에 대해서도 주님은 이미 다, 성경은 이미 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걸 보고 뭐라고 하느냐면요, 컨텐츠라고 합니다. 이걸 보고 뭐라고 할 수 있냐면요, 미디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걸 보고 뭐라고 할 수 있냐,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걸 보고 그래서 유 목사님이 초창기에 뭐라고 말씀했냐면요, 메시지다. 우리가 전달해야 될 메시지다. 우리가 이 현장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일꾼을 찾아내야 된다. 이렇게 초기에 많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초창기 기도 제목이 이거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메시지와 현장과 일꾼을 주옵소서. 그러고 나서 보면요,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요 세 가지 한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란 메시지 가지고 현장 분석해서 파고 들어가서 거기에 일꾼 찾아서 시스템 세우고 나왔다는 거죠. 요 부분이 계속 반복되도록 일어나는 것을 보고 재생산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렘넌트를 한 명 만났다, 새신자를 한 명 만났다, 이 일이 계속 일어나게 만드는 거예요. 컨텐츠가 미디어를 타고 시스템으로 세워져서 계속 돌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린 양을 먹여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은 본문을 일단 살펴봅시다. 요한복음 십오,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제자 삼는 사역자가 어떤 사람이냐? 사역자의 조건입니다. 제자를 삼는 사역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됩니까?
누가 이걸 할 수 있습니까? 엄청 훌륭해야 됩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누구를 찾아가셨죠? 베드로를. 베드로는 뭡니까? 메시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배반한 그 예수님 부인한 배신자잖아요. 근데 그 배신자를 찾아오셨다니까요? 그리고 한 번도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뒤끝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같으면 뒤끝 있어가지고 그때 뭐라 했더라? 뭐 이러면서 막 할 건데, 야 그때 네가 분명히 배-, 부인 안 한다 하지 않았어? 뭐 이러면서 막 할 수도 있는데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생각하면 사실은 할 말이 없죠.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는데 우리는 자꾸 틈만 나면 다른 사람 책망하고 싶거든. 하, 제가 회개가 나오더라니까요. 그 운전해서 가는데 이제 운전 제가 초보잖아요. 아직까지 욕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살짝 이제 막 비슷하게 한, 비슷하게 한 적은 있는데 웃으면서 했어요. 그것은 욕하면서 한 게 아니라. 그거 말고 욕을 제가 한 적이 없는데 앞으로도 안 하면서, 욕 안 하면서 운전하려고요. 한 번도 그렇게 안 하려고 하는데 아, 되게 위험한 상황인 거예요. 사거리에서 이제 좌회전 받으려고 하는데 좌회전 이제 그 엑셀을 밟고 좌회전 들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옆에서 튀어나와가지고 참 공간이 진짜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들어와서 이렇게 하니까 와 진짜 너무 화가, 화가 나는 거야. 어이가 없는 거야. 아니 그렇게 급하게 나오면 분명히 사고 난다는 얘긴데, 그거 제가 초보인데 아 그러니까 너무 어이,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가 하고 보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옆으로 가가지고 일부러 속도 더 내서 과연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인가 하고 얼굴 막 째려보면서 갔다니까. 그러고 나서 아, 되게, 되게 욕을 하고 싶었는데 아 나는 욕을 안 하기로 했지. 참았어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되게 부끄럽더라고. 아니 내가 뭔데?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또 사람이 뭔가 사정이 있을 수도 있지. 뭔가 급한 일이 있었을 수도 있지. 나도 그런 적이 없었느냐. 어쩌, 어떻게 보면은 나는 주변 사람들한테, 주변의 운전자들한테 그런 폐를 너무 많이 끼쳤을 수도 있는데 내가 뭐라고 진짜, 진짜 나는 참 성질이 더럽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았다니까. 우리는 자꾸 책망하는데. 그러면서 뭘 하셨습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거예요. 주님의, 주님이 보시는 제자 삼는 사역자의 조건 뭡니까? 주님이 일방적으로 불렀어요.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주님이 불러가지고 선택했다니까? 누구를 불렀습니까? 어부를 불렀어요. 별로 조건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준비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불러서 하나님께서 세워가신다니까. 우리가 할 것은 주님 사랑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느냐면요, 내가 한 게 아니라, 그 내가 주님을 찾아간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부르셨다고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니까 십육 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주님이 우리를 불렀어요. 주님이 부르셨어요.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그것으로 주님의 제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구절 한 군데만 더 볼까요?
어떤 사람이냐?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느냐? 요한, 어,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러죠. 누구의 고백입니까? 전도자 다윗의 고백입니다. 렘넌트 다윗의 고백이에요. 이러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시고 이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를 통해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주님이 우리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무엇을 하게 하시느냐? 이 복음을 전하도록 제자 삼는 사역자로. 내가 잘나서 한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나를 선택해가지고 나를 사용하시는데 조건은 내가 주를 사랑한다는 그것 한 가지예요. 그러면 주님의 지대하신 명령, 가장 중요한 명령이 뭡니까? 주님이 진짜 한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이냐 하니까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위해서 내가 너, 네가 원치 않는 곳으로 너를 데려갈 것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끌어 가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제자 삼는 사역자의 조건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 누가 어린 양입니까? 어린 양은 누구입니까? 자, 많은 사람들이 나오지만요. 대표적으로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고넬료 같은 사람입니다. 복음 들으려고 완전 준비되어 있는 이방인 사명자. 근데 정말 복음 듣고 싶은데 복음 전해줄 사람이 근처에 없는 거예요. 율법과 육신에 빠진 사람은 이걸 볼 수가 없죠. 이방인이니까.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 누굽니까? 에디오피아 내시인 거예요. 이 사람이 한 대륙, 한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사명자인데 누구에게 하나님 붙입니까? 빌립에게 붙이잖아요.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회개한 사울을 하나님이 준비해가지고 누구에게 붙입니까? 아나니아에게 붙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딱 준비해놓고 세계복음화하도록 다 준비해놓은 다음에 진짜 제자훈련 할 수 있는 사람에게 붙였다니까요. 누굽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 루디아. 누구에게 붙입니까? 빌립보 살릴 이 사명자를 바울에게 붙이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에베소서 일 장 일 절, 갈라디아서 일 장 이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 중요한 각지에 흩어진 자들. 하나님이 이 팀들을 준비해 놓고 양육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 어린 양을 먹여야 됩니까? 어린 양을 먹일 이유가 나옵니다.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예, 예레미야애가 사 장 일 절 사 절에 보니까 교회, 국가가 쇠잔해 있다.
그래서 양식을 줘야 되는데 여기서 국가란 말 이스라엘이란 말이죠. 이스라엘이 쇠잔해가지고 나라가 망해서 어린아이가 젖을 구하나 줄 사람이 없도록 완전히 망해버렸다. 엄마가 죽은 거죠. 전쟁 일어나가지고 엄마 아빠 죽고 애기 혼자 지금 엄마 시체에 붙어가지고 젖 달라고 하는데 나옵니까? 이렇게 비참한 상황을 지금 만났다는 거죠. 이게 영적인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 시대의 상황 속에서 어린아이가 죽어가는데 우리가 살려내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이게 세계복음화의 지름길이다. 세계복음화 하려면 반드시 이 응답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그리, 어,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다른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해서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도록 만들어라. 이것이 교회가 성장하는 길입니다. 교회 성장의 최대의 길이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뭡니까? 날마다 제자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칠 절 삼천 제자 일어나죠. 이 삼천 제자 중심으로 날마다 말씀운동 펴죠. 이러니까 쭉 날마다 집에서 모이고 날마다 성전에서 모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만 말씀 전달하니까 말씀 받는 제자 시스템이 현장에 세워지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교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의 시급한 문제가 뭡니까? 산모의 영양실조. 산모가 영양실조되어 있으니까 태아에게 영양을 전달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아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버려져 있는 거예요. 아이를 낳고 보니까 이 말이 보통 말이 아니에요. 아이가 발육이 안 돼요. 성장이 안 돼요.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낳았는데 버려져 있어. 아, 자라야 되는데 자라지를 않아. 그래서 혼자 방에 앉아 있어요. 전혀 응답을 못 받고 현장을 못 간단 말이죠. 무능에 딱 빠져 있다는 거예요. 부모님은 어떻습니까? 외도하고 있다. 얼마나 안타까운 얘기입니까? 아니, 주부가 바람나 있다. 이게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지금 세상에 빠진 아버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무너져 있다는 거예요. 전부 무너져 있다. 이게 지금 가정 얘기가 아니라 영적인 얘기예요. 영적으로 복음 전해야 되는데 복음 전할 힘이 없어. 성도가 산모인데 영적으로 지금 새신자를 품어야 되는데 품을 힘이 없는 거예요. 영양실조 빠져가지고. 유아들이 지금 버려져 있는 거예요. 새신자들이 버려져 있는 거예요. 기존 신자들이 성장이 안 돼. 아니, 현장 가가지고 살려내야 되는데 혼자 방 안에만 틀어박혀 있어. 진짜 복음 누려야 되는데 이 복음 상관없이 자꾸만 돌아다니고 딴짓하는데 바쁜 거야. 그리스도 말하고 전도 운동해야 되는데 전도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전도에 전혀 상관이 없고 다른 것에 집중, 다른 것에 올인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바람나서 돌아다니고 아버지 무너져 있고 이게 지금 상태 아닙니까? 말세가 되면 어떤 위기가 오느냐? 모이지를 않는 위기가 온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 말세 위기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더욱 더욱 이 시대를 맞이했기 때문에 더욱 어린 양 먹이는데 집중해야 된다. 한 명의 새신자, 한 명의 렘넌트 살리는데 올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으로 도울 수 있습니까? 무엇으로 도울 것인가? 첫 번째, 기도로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배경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바울이 보니까 서신서 앞부분에 보면요, 전부 내가 항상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내가 항상 기도하는 그 사람, 내가 항상 기도하는 교회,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 너희가 내 기도 속에 있다. 항상 이거 고백하거든요. 우리의 기도 속에 새신자가 담겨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부모, 형제, 친구로서 깊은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친구가 될 것. 새신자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때로는 부모가 되어주고 때로는 형제가 되어줘야 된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예비하시고 이것을 작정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이런 멘토가 되고 이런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걸어가야 될 길을 실제로 초청하고 동행해서 보여줌으로써 큰 도움을 줄 수 있다. 걸어갈 길이 무엇인지 이것을 보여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걸 보고 인턴십이라고 하죠. 그래서 초청도 하고 같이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실, 실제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알려주는 거죠. 네 번째, 편지로서 급한 위기와 갈등을 해소시켜 도와줄 수 있다. 아, 이거 굉장히 좋은 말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소통이 항상 되고 있어야 됩니다. 이십사 온라인이어야 돼요. 이십사 내가 자꾸 붙어줘야 돼요. 새신자 급한 일 만났다 이렇게 했을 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문자 메시지, 뭐 카카오톡 이런 것들 소통될 수 있는 사이여야 돼요. 그래서 필요할 때, 어떨 때는 이런 손편지 되게 좋아요. 손으로 뭔가 써가지고 전달한다. 이거 요즘 없잖아요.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거 되게 감동되거든요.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다섯 번째, 만나지 못하는 동안 책자나 읽을 거리를 통해서 다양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자료 전달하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실제로 새신자를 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비에프, 아이비피, 그러니까 아이비에프 출판사의, 아, 아이비에프 선교단체 출판사 이게 이름이거든요. 아이비피, 영적 갓난아이를 격려하려면 이런 책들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안 읽어봤습니다. 유 목사님이 읽어보니까 이게 참고가 된다고 하시니까 이렇게 쓰신 거겠죠. 여러분들 뭐 필요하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메시지 흐름 따라가면 이게 보이게 되어 있어요. 새신자 어떻게 도와야 되겠다. 이게 자꾸 고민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냐? 새신자 살리기 위해서, 어린 양 먹이기 위해서 첫 번째, 미션을 전달해 줘야 돼요. 항상. 그래서 내가 이번 주 말씀이 나에게 살아있게 만들려면, 나에게 활력 있게 살아있게 만들려면 그 말씀 속에서 미션이 찾아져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그냥 아, 좋은 말 들었다 하고 그냥 지나간다니까요. 그게 아니라 미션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목표는 뭐냐면 스스로 기도할 수 있도록, 스스로 예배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 전까지 미션을 자꾸 찾아주고 전달해주고 도와주고 알려줘야 돼요. 스스로 미션을 찾아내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되면 돼요. 스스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 다음에 혼자 있을 때도 개인 예배 되어지고 이렇게 되면 완전 승리하겠죠. 이걸 두고 뭘 해줘야 되느냐? 인턴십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동행해야 돼요. 심지어는 필요한 경우는 동거하는 거죠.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미션홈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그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알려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깊은 포럼으로 소통이 돼야 됩니다. 이보다 그, 그래서 대화가 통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삶이 포럼으로 소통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도 돼야 되지만 내 삶이, 아, 저렇게 하면은 전도자의 삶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내가 진짜 응답받겠구나 하는 것들이 보여지는 거예요. 아, 저게 믿음의 삶이구나, 믿음으로 사는 건 이런 거구나 하고 보여지도록. 요게 개인 양육의 열쇠입니다. 그러니까 미션 인턴십 포럼이라는 것이요, 보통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애 뭐 이제 후대들 잘 키워주자 이런 정도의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개인 양육의 열쇠고 제자 훈련의 열쇠입니다. 무엇이냐? 우리의 믿음이 제자에게, 우리의 믿음이 후대에게 전달되도록. 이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신 주님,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어린 양을 먹이는데 우리의 관심을 두고 기도 집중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직 복음의 컨텐츠 주셨사오니 이 컨텐츠를 가지고 현장에 미디어로 전달하며 이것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 만드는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에 만나지는 모든 새가, 새가족과 새신자, 제자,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미션이 발견되어서 전달되게 해주옵시며 인턴십하고 포럼하면서 나와 같은 제자로 세워지는 재생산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하는 귀한 선생님들께 오직 성령 충만 남은 시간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